자, 저희 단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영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 시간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의미가 잘 오롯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드림에서 홍대로 인사드리게 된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시다시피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첫날부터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귀한 발걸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영화는 저희가 삼 년여의 어, 기간에 걸쳐서 촬영을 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오늘날 이렇게 관객들을 만나는 날까지 왔는데요. 어, 이 삼 년 동안 정말 열정을 다해서 어, 열심히 촬영한 작품입니다. 어, 그만큼 여러분들께도 어, 좋은 시간 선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소문 피디 역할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첫날, 개봉 첫날부터 너무 이렇게 가- 객석 꽉 채워주시고 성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아주 기분 좋게 어, 첫 출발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서준 씨 이야기처럼 재밌게 보시고요. 또 다른 분들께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영화 끝나고 맛있는 거 드시면서 기분 좋은 귀갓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림에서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다는 소문 들으셨죠? 네! 보고 나면 좋은 감상 나누실 거죠? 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 맡은 정승길입니다. 저희 영화 아주 건강한 작품입니다. 아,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즐겁게 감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드림 어, 재미와 감동 모두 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큰 힘과 큰 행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드림에서 인국 역할 맡은 허준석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희 제가 처음 영화 찍었을 때가 여기 삼십 대였는데 이제 사십 대가 돼서 이렇게 영화가 <laughs> 개봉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저희 진짜 준비 많이 했고 진짜 행복하게 촬영했거든요. 어, 여러분 보시고 어, 따뜻한 마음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진 역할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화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잘 즐겨주시고 예, 따뜻함과 좋은 기운 많이 갖고 돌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효, 효봉역의 고창석입니다. 예. <laughs> 예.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갈 건데 저희 드림과 함께 행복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렷! 자, 인사! 감사합니다.